<laughs>
구독!
테리 안녕 해봐. 안녕. 테리 안녕. 오케이, 됐다. 이리 오세요. 셀카. 어디에요? 화장실 어딥니까? 잘 갔다 오세요. 빨리 갔다 오세요. Hey, Blake. It's Blake. <laughs>
안녕하세요. 난 데이지예요. 난 5살이에요.
Hi, my name is Ethan Teacher. I'm here on Jeju Island with my family. I have a Korean wife, two boys, and one baby girl coming in July. Are you worried about your child's learning English? Don't worry, I'm an English teacher, but I'm also a father, so I will do my best to teach English to your children. Thank you. Bye.
Bye. 테리가
저희 이용 중 펜스 안쪽으로 손이나 핸드폰.
저희 라바랜드 익스프레스는 떠나자마자 스릴 있는 놀이시설이 아닌 라바 친구들과 함께 천천히 세계 여행을 하는 관람형 놀이시설입니다.
네, 놀이동산입니다.
이 점 참고하시어 이용해 불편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느림이도 있어요. 여기는 누구 있어요?
없어요.
없어요. 저기는 민호가 있어요.
민호요.
오빠.
소시지 1인 내놔 한치 파워.
조금만 더 넬롱. 나는 옐로우야. 맛있는 소시지를 찾으면 친구들과 함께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지. 소시지는 내 거야, 내 거야.
세상에서 단 3개뿐인 소시지를 찾아 떠나게 된 세계 여행. 과연 라바 마을의 평화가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? 라바 친구들과 떠나는 세계 여행. 지금 찾아왔네요. 우리 친구들도 라바 친구들처럼 욕심 부리지 않고 서로 양보하며 도와주는 착한.
제일 재밌는 거야.
저희 확인하시고 저희 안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야, 말린다.
그러면 또 나중에 왜 우리 안 탔어?
까먹을 것 같은데. 받았어, 받았어.
대리가 그러면 하나 안 하고 집에 가야 되는데 괜찮아?
It's gone. 어? 완치했습니다.
어.
손 닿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 무섭다.
자, 이거 보고 끄자, 맞지?
이거 누를까 봐.
누를까봐.
음. 와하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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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하하.
1930년부터 했대.
Wow. Wow. 와.
땡땡하네.
와.
와.
한김에 밥 먹고 이런 데 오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네, 운동된다.
와.
와,
사직공원이야. 와.
너무 예쁜데?
옛날 거 많다.
응.
경성 크리처 봤던 느낌.
응.
옛날 거 많다.
그러네.
와.
만지면 안 돼.
완전히 가라.
소야, 만지면 안 돼.
왜?
눈으로 맞고.
어. 우리 거 아니니까 만지면 안 돼. 와, 멋있다.
아빠 주머니는 어디 있어요? 주머니.
밑에 있어, 완전 밑에.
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히히히히. 민어.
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
아이스크림 사러 가자.
약속인 약속입니다.
그래서 오늘 엄청 맛있는 거 잘 먹었지.
그래서 약속 잘 지켜서, 가자. 천천히, 계단 천천히 내려가야 돼. 아니야, 우리 들고 갈 거야. 옷 벗으면 안 돼. 들고 갈 거야.
왜?
아이스크림 안 사? 사러 안 가?
아이스크림 사러 가야지.
엄마, 들어오고 가죠?
아, <laughs> 알았어.